폴란드가 독일 레오파르트 버리고 K 전차 천 대 선택한 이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폴란드 국방부 회의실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독일 라인메탈 대표는 자신들의 레오파르트 이 전차 카탈로그를 펼쳐놓고 자신만만하게 프레젠테이션을 했습니다. 칠십 년 전통의 독일 전차 기술, 유럽에서 검증된 성능, NATO 표준 무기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 국방장관 마리우시 부아슈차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미안하지만 우리는 한국의 K 흑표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독일 대표는 당황했습니다. 한국 전차요? 설마 진심입니까? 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회의실을 나갔습니다. 이날 폴란드는 K 전차 천 대를 구매하는 역사적 결정을 내렸습니다. 계약 금액만 십이조 원이 넘습니다. 유럽 방산업계에 충격이 퍼졌습니다. 독일은 전차의 본고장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타이거 전차, 냉전 시대의 레오파르트 일, 그리고 현대의 레오파르트 이까지 독일 전차는 세계 최고라는 명성을 칠십 년 넘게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폴란드가 독일 전차를 버리고 한국 전차를 선택한 것입니다. 독일 언론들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독일 최대 일간지 프랑크푸르터 알게마인에는 폴란드의 배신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독일 공영방송 에이알디는 한국이 유럽 방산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며 위기감을 드러냈습니다. 독일 국방위원회는 긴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라인메탈 주가는 하루 만에 팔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현대로템 주가는 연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대한민국 방산 역사상 최대 규모의 수출이라며 자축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폴란드를 직접 방문해서 계약을 축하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폴란드는 칠십 년 전통의 독일 전차를 버리고 한국 전차를 선택했을까요? 오늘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특히 폴란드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폴란드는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러시아에게 여러 차례 침공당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는 독일과 소련이 폴란드를 나눠 먹었습니다. 냉전 시대에는 소련의 위성국가로 전락했습니다. 폴란드 국민들은 불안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다음은 우리가 아닐까? 여론조사 결과 폴란드 국민의 칠십팔 퍼센트가 러시아의 침공을 두려워한다고 답했습니다. 폴란드 정부는 긴급 안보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국방장관 부아슈차크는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각하, 우리 군의 전차 전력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지금 당장 대량의 전차를 구매해야 합니다. 당시 폴란드군이 보유한 전차는 육백 대 정도였습니다. 대부분 구소련제 티 칠십이 전차였습니다. 사십 년 된 구식 전차들이었습니다. 러시아의 최신 전차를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폴란드는 즉시 전차 천 대 이상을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문제는 어느 나라 전차를 살 것인가였습니다. 선택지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독일의 레오파르트 이. 둘째, 미국의 에밀 에이브람스. 셋째, 한국의 케이 흑표. 폴란드 국방부는 각국에 제안 요청서를 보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이었습니다. 독일은 자신만만했습니다. 레오파르트 이는 이미 유럽 스물 개국이 사용하는 검증된 전차입니다. 폴란드도 당연히 레오파르트 이를 선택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미국도 나름 자신이 있었습니다. 에밀 에이브람스는 걸프전에서 이라크 전차들을 일방적으로 학살한 전설의 전차입니다. 폴란드가 미국의 동맹국이라는 점도 유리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조용했습니다. 현대로템은 묵묵히 제안서를 준비했습니다. 방위사업청 직원들은 폴란드를 여러 차례 방문하며 케이이의 성능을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폴란드는 세 나라 전차의 실사격 시험을 실시했습니다. 폴란드 중부의 드로비치 훈련장이었습니다. 독일 레오파르트 이가 먼저 시연을 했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가 불을 뿜었습니다. 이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정확히 명중시켰습니다. 폴란드 장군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시 독일 전차는 정확하군. 다음은 미국 에이브람스 차례였습니다. 역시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케이 흑표가 등장했습니다. 검은색 위장무늬의 케이이가 천천히 훈련장에 들어섰습니다.
현대로템 기술자들이 긴장한 표정으로 지켜봤습니다. 케이이는 멈춰 서지 않았습니다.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달리면서 주포를 발사했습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정확히 명중시켰습니다. 폴란드 장군들이 놀라서 일어났습니다. 달리면서 저렇게 정확하게 쏜다고? 독일과 미국 전차는 정확히 쏘려면 멈춰서야 합니다. 움직이면서 쏘면 명중률이 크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케이이는 달리면서도 정확히 명중시켰습니다. 비밀은 능동형 현가장치에 있었습니다. 케이이는 지면의 울퉁불퉁함을 자동으로 보정합니다. 전차 본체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주포는 항상 목표를 정확히 조준합니다. 이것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입니다. 다음 시험은 속도 경주였습니다. 레오파르트 이가 먼저 출발했습니다. 최고 속도 시속 육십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에이브람스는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였습니다. K 차례가 왔습니다. 케이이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를 돌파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전차였습니다. 폴란드 장교 하나가 중얼거렸습니다. 저 속도라면 러시아 전차를 기동력으로 압도할 수 있겠군. 전쟁터에서 속도는 생존입니다. 빠른 전차는 적의 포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유리한 위치를 먼저 선점할 수 있습니다. 포위된 아군을 빠르게 구출할 수 있습니다. 케이이의 속도는 엄청난 장점이었습니다. 세 번째 시험은 장애물 돌파였습니다. 훈련장에는 깊은 도랑과 가파른 언덕이 있었습니다. 레오파르트 이가 먼저 시도했습니다. 도랑을 건너는데 조금 힘들어했지만 성공했습니다. 케이이의 특별한 능력이 드러난 것은 이때였습니다. 케이이는 차체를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도랑 앞에서 차체를 낮춰서 안정적으로 건넜습니다. 가파른 언덕에서는 차체를 앞으로 기울여서 쉽게 올라갔습니다. 폴란드 장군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저런 기술은 처음 봅니다. 독일 대표는 얼굴이 굳었습니다. 네 번째 시험은 방어력 테스트였습니다. 실제 전차에 포탄을 쏠 수는 없으니 시뮬레이션으로 진행했습니다. 세 전차 모두 우수한 장갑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케이이에는 특별한 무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능동방어 시스템입니다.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 날아오면 케이이는 자동으로 감지합니다. 그리고 작은 요격 미사일을 발사해서 공중에서 파괴합니다. 현대로템 기술자가 설명했습니다. 케이이는 레이더로 날아오는 미사일을 감지합니다. 영 점 삼 초 안에 자동으로 요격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명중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폴란드 장군이 물었습니다. 미국이나 독일 전차에도 이런 시스템이 있습니까? 미국 대표가 난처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우리는 아직 개발 중입니다. 이천삼십 년쯤 완성될 예정입니다. 독일 대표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연구는 하고 있지만 실전 배치는 못했습니다. 폴란드 국방장관이 메모를 했습니다. 한국이 미국과 독일보다 십 년 앞선 기술을 가지고 있군. 이날의 시험으로 케이이는 성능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했습니다. 하지만 성능만으로 결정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격도 중요했습니다. 폴란드는 천 대나 구매해야 했습니다. 예산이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독일이 제시한 가격은 레오파르트 이 한 대당 백이십억 원이었습니다. 천 대면 총 백이십조 원입니다. 폴란드 국방 예산의 삼 년치였습니다. 불가능한 금액이었습니다. 미국은 에이브람스 한 대당 백십억 원을 제시했습니다. 여전히 너무 비쌌습니다. 한국은 얼마를 제시했을까요? 케이 한 대당 팔십오억 원이었습니다. 독일보다 삼십오억 원 저렴했습니다. 천 대면 삼십오조 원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폴란드 재무장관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돈이면 전투기도 살 수 있겠군요. 독일 대표가 항의했습니다. 그렇게 싸게 팔면 품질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현대로템 대표가 차분히 답했습니다. 우리는 효율적으로 생산합니다. 한국의 자동화 기술, 정밀 가공 기술이 원가를 낮춥니다. 품질은 오히려 더 좋습니다. 실제로 케이이는 삼성전자가 만든 최첨단 전자장비를 탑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기술이 전차에 들어간 것입니다. 가격만 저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납품 속도도 중요했습니다. 폴란드는 급했습니다. 러시아의 위협은 지금 당장이었습니다. 십 년 후가 아니었습니다. 독일에게 물었습니다. 천대를 언제까지 납품할 수 있습니까? 독일 대표가 난처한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최소 칠 년은 걸립니다. 우리 생산 라인이 포화 상태입니다. 미국은 어땠을까요? 오 년 정도면 가능합니다.
여전히 너무 느렸습니다. 한국의 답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첫 백팔십 대는 일 년 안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삼 년 안에 완료하겠습니다. 폴란드 국방부가 술렁였습니다. 정말 가능한 겁니까? 현대로템 대표가 자신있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케이이를 삼백 대 이상 생산한 경험이 있습니다. 생산 라인을 두 배로 늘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한국의 빠른 납품 약속은 결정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폴란드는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케이이 흑표를 선택합니다. 계약 규모는 천 대, 총 십이조 원이었습니다. 역사상 최대 규모의 전차 수출 계약이었습니다. 유럽 언론들이 대서특필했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한국이 유럽 방산 시장에서 독일을 꺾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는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유럽 방산 시장의 지형을 바꾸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독일 정치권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야당은 집권당을 비난했습니다. 정부의 무능으로 독일 방산업이 무너지고 있다. 집권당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시장에서 경쟁력이 밀린 것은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한국은 놀라운 약속을 지켰습니다. 첫 번째 케이이 전차 이십 대가 폴란드 그디니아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계약 후 불과 일곱 개월 만이었습니다. 폴란드 국방장관이 직접 나와서 환영했습니다. 한국은 약속을 지키는 나라입니다. 독일이었다면 삼 년은 기다려야 했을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는 백팔십 대가 모두 인도되었습니다. 정확히 일 년 만이었습니다. 폴란드군은 즉시 케이이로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폴란드 전차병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한 폴란드 전차병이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처음 케이이에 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내부가 마치 우주선 같았어요. 모든 것이 디지털이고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전차병이 덧붙였습니다. 제가 전에 탔던 티 칠십이는 사십 년 된 구식이었습니다. 수동으로 조작해야 하고 고장도 잦았죠. 하지만 케이이는 완전히 다릅니다. 컴퓨터가 거의 모든 것을 해줍니다. 조준도 자동이고 장애물도 자동으로 피합니다. 한 베테랑 전차장이 극찬했습니다.
삼십 년 전차를 몰았지만 케이 같은 전차는 처음입니다. 이건 전차가 아니라 미래 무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폴란드는 추가 주문을 했습니다. 이백 대를 더 구매하기로 한 것입니다. 독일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추가 주문까지 한국에 빼앗겼다. 폴란드 국방장관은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케이이의 성능에 완전히 만족합니다. 우리 군의 주력 전차로 천이백 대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케이이의 성공은 다른 유럽 국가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루마니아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우리도 케이이를 평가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루마니아 국방부 대표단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경남 창원의 현대로템 공장을 둘러봤습니다. 루마니아 국방장관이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현대화된 전차 공장은 처음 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루마니아는 케이 오십사 대를 주문했습니다. 노르웨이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폴란드가 만족한다면 우리도 검토해봐야겠다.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등 발트 삼 국도 한국 전차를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핀란드는 이천이십오 년 초 한국에 평가단을 보냈습니다. 한국 전차가 유럽을 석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독일 방산업계는 위기감에 휩싸였습니다. 라인메탈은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어떻게든 한국을 막아야 한다. 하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가격도 밀렸고 성능도 밀렸고 납품 속도도 밀렸습니다. 독일 정부는 라인메탈에 보조금을 주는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이유 규정상 어려웠습니다. 독일 언론들은 자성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슈피겔지는 독일 방산업이 안주하다가 한국에 역전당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 독일 군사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독일은 칠십 년 전통에 안주했습니다. 기술 개발을 게을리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끊임없이 혁신했습니다. 결과는 당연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으로 한국은 전 세계에 케이이를 천오백 대 이상 수출했거나 계약했습니다. 폴란드 천이백 대, 루마니아 오십사 대, 그리고 중동 국가들까지 포함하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케이이는 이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최신의 전차가 되었습니다. 독일 레오파르트 이의 자리를 한국 케이이가 차지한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첫째, 한국은 실전 경험이 있습니다.
북한과 칠십 년 넘게 대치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긴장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국 무기는 실전용입니다. 전시장용이 아닙니다. 둘째, 한국은 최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의 반도체, 엘지의 전자기술, 현대의 자동차 기술이 모두 케이이에 들어갔습니다. 셋째, 한국은 효율적입니다. 자동화된 생산 라인, 숙련된 기술자, 빠른 의사결정이 납품 속도를 높입니다. 넷째, 한국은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같은 성능을 더 저렴한 가격에 제공합니다. 다섯째, 한국은 신뢰할 수 있습니다. 약속을 지킵니다. 품질을 보장합니다. 애프터 서비스도 철저합니다. 폴란드가 케이이를 선택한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최고의 성능, 저렴한 가격, 빠른 납품, 이 모든 것을 만족시킨 것은 한국뿐이었습니다. 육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미국의 원조로 전차를 받았습니다. 육 점 이오 전쟁 때 미국 엠사 셔먼 전차가 없었다면 서울을 지킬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 전차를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유럽의 강국들이 한국 전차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 대한민국의 저력을 세계에 증명한 것입니다. 폴란드 국방장관 부아슈차크는 이천이십오 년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국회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폴란드의 진정한 친구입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도와준 나라입니다. 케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폴란드 국민의 생명을 지켜줄 든든한 방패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독일은 쓴잔을 들어야 했습니다. 칠십 년 전통의 자존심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케이 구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천궁 미사일까지 한국 무기가 유럽 시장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놀라운 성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약소국이 아닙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